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을 설명하시기 위해서 씨 비유를 말씀합니다. 또 이 씨 비유는 천국의, 천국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거나 못하느냐 하는 그 밭과 관련돼서 그 밭의 종류를 설명하기도 하십니다. 천국인 하나님의 말씀은 결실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씨입니다. 생명이 있고 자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씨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 씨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크게 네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돌밭과 같은 마음입니다. 돌밭은 겉으로 보기에는 흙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흙을 치우면 돌이 나옵니다. 뿌리를 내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받을 때 기쁨으로 받는 사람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은혜 받았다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은혜 받은 것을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이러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속되어야 합니다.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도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환난과 박해 때문에, 그 환난과 박해는 이십사 절 이하에 있는 내용으로 하면 가라지와 같은 환경 때문입니다. 나는 말씀을 받았는데 말씀을 받지 않는 사람, 나는 말씀을 받고 기뻐하는데 말씀이 아닌 다른 것으로 기뻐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가라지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 밀과 가라지라고 밀, 밀을, 밀씨를 뿌리고 가라지라고 불려지는 것은 독보리를 말하는 건데, 이것은 처음에는 잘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라면 자랄수록 확연하게 구분돼서 마지막에 추수 때가 되면 누구든지 어떤 것이 가라지고 어떤 것이 알곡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나 차이 나기 때문에. 처음에는 별 차이가 없어요. 비슷해요. 점점 차이가 납니다. 점점 달라지는 거예요. 처음에 들어선 길은 비슷합니다. 근데 가다 보면 다른 길로 갑니다. 전혀 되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이들이 섞여 있습니다. 가시떨기에 뿌리졌다는 것은 말씀 들으나 세상의 염려 때문에 열매 맺지 못하는 거고, 또한 길, 먼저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었는데 바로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싹이 날 시간도 없이. 마지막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기뻐하고 자라고 그리고 열매까지 맺는, 그래서 좋은 씨와 좋은 밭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야 합니다. 좋은 씨를 가져야 되고 좋은 밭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제자들이 그 이 이야기를 이야기 가운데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사람들이 주인이 좋은 씨를 자기 밭에 뿌렸는데 사람들이 와서 가라지도 더 뿌리고 갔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 네 가지 밭의 종류와는 다른 분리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좋은 밭, 밭에 좋은 씨를 뿌렸는데 그 밭에 가라지가 생겼어요. 좋은 밭에도 가라지가 자란다는 거예요. 가라지 씨를 뿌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뽑을까요? 그러니까 나중까지 둬라 그랬어요. 가라지 뽑다가 곡식 뽑을까 염려한다 그랬어요. 나중까지 두면 누가 뽑아도 정확하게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두 가지 일들을 생각해야 합니다. 좋은 씨인가? 좋은 씨는 어떤 씨입니까? 생명이 있는 씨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씨를 뿌립니다. 그 좋은 씨를 받는 밭은 좋은 밭이어야 합니다. 딱딱하지도 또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이나 이 가시떨기와 같은 자라는 것을 막는 이런 것들을 제거해 내야 합니다. 돌을 골라내는 일들을 해야 하는 거죠. 좋은 땅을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렇게 만든 좋은 땅에도 그 좋은 씨를 뿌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듣는 일들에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이야기, 비슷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그 좋은 땅에도 가라지가 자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면, 뿌려지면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좋은 씨는 하나님이 준비하셨습니다. 좋은 밭이 되기 위해서 땅을 고르게 해야 합니다. 고르게 한 그 상태라도 가라지와 같은 그런 가라지를 자라게 하는 씨들이 뿌려집니다. 수많은 이야기를 보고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내 씨는, 내 밭은 좋은 밭인가? 내가 받아들이는 내 마음밭에 뿌리고 있는 눈으로 때로는 귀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것이 좋은 씨인가 아니면 가라지를 자라게 하는 씨인가 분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좋은 씨를 받아들일 줄 아는 좋은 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좋은 씨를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마음밭을 늘 준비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